안녕하세요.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입니다. 이번에 만나보실 차량은요, 현대 그랜저 HG300 익스클루시브 차량입니다. 2015년식이고요. 그리고 주행거리는 10만 7천 킬로입니다. 엔카 진단받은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그리고 차량 후측방 경보 시스템, 차선 이탈 방지 시스템 장착되어 있어서 보다 안전한 주행 가능하다고 합니다. 저희 아차에서 차량 구매하시면 6개월 만 킬로까지 엔진 미션 무료 보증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차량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전면 유리 보겠습니다. 유리 보시면은 스크래치나 스톤 칩 보이지 않고요. 깔끔합니다. 본넷 보시면은 본넷도 마찬가지로 관리 상태 깔끔한 거 확인되고요. 범퍼 쪽 보겠습니다. 전방 센서 있고요. 헤드램프 양쪽 깨짐 없습니다. 운전석 앞쪽 휠 보겠습니다. 휠 보시면은 림 끝쪽에 살짝씩 생활기스 있는 거 확인되고요. 그리고 트레드 측정해 볼게요. 0점 맞췄고요. 4.58로 60% 정도 남았습니다. 사이드 미러 보시면 깔끔하고요. 도어 쪽 보겠습니다. 보시면은 문콕이나 스크래치 보이지 않고요. 관리 상태 좋습니다. 그리고 2열 뒤쪽에 보시면은 마찬가지로 림 끝쪽에 살짝씩 생활기스 있고요. 트레드 측정해 보겠습니다. 0점 맞췄고요. 4.83으로 63% 정도 남았습니다. 뒤에 보시면은 후방 센서, 후방 카메라 있고 테일 램프 양쪽 깨짐 없습니다. 트렁크 보겠습니다. 내부 보시면은 공간 널찍하고요. 관리 상태 좋습니다. 보조석 측면 보겠습니다. 먼저 2열 뒤쪽 휠 보시면은 림 끝쪽에 살짝씩 생활기스 있고요. 도어 쪽 보겠습니다. 보조석 측면 도어 쪽도 관리 상태 깔끔하고요. 그리고 후측방 경보 시스템 있습니다. 사이드 미러 보시면은 컨디션 좋고요. 보조석 앞쪽 휠 보시면은 림 끝쪽에 살짝씩 생활기스 있는 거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차량 타이어 네 쪽 다 브리지스톤이고요. 이제 내부 탑승해서 옵션 보겠습니다. 내부 탑승하기 전에 시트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은 1열, 2열까지 브라운 색상 시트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운전석 보조석에 전동 시트, 그리고 운전석에 메모리 시트 있습니다. 이제 내부 탑승해서 옵션 보겠습니다. 내부 탑승했고요. 시동 걸었습니다. 앞쪽 계기판 보면 주행거리 10만 7,811km 확인했고요. 핸들 보겠습니다. 보시면 크루즈 컨트롤, 블루투스, 그리고 LDWS 핸들 열선 있고요. 뒤편에 보시면 전동 핸들 들어가 있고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위에 보겠습니다.
ECM 룸미러 하이패스 블랙박스 있고요. 밑에 보시면은 모니터 보시면은 내비게이션 있고요. 그리고 후진기어 넣었을 때 후방 카메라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밑에도 쭉 보시면은 전자식 파킹 있고 오토 홀드 버튼 있고요. 운전석 보조석에 통풍 열선 시트 있습니다. 그리고 뒤에 보시면 리어 커튼 들어가 있고요. 네, 리어 커튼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이제 2열 보겠습니다. 네, 2열 탑승했습니다. 앞쪽에 보시면은 에어컨 송풍구 있고요. 그리고 시트 상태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트 보시면은 손상 없이 관리 상태 좋은 거 확인되고요. 중앙에 보시면은 수납 공간 넉넉하게 있고 앞쪽에 보시면 컵홀더 사용 가능합니다. 그리고 2열이 열선 시트 있는 거 중앙에 보시면 확인되고요. 그리고 창문 쪽에 보시면은 뒷열에 커튼 들어가 있습니다. 이제 엔진룸 보러 가겠습니다. 엔진룸 보겠습니다. 먼저 냉각수 보시면은 적정량 차 있는 거 확인되고요. 엔진룸 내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엔진룸 내부 쭉 봤을 때 누유 없이 상태 좋은 거 확인되고요. 그리고 엔진 소리 일정하고 좋습니다. 하부 점검 전에 성능 점검 기록부 먼저 보고 올게요. 하부 점검 시작하겠습니다. 뒤쪽 타이어 볼게요. 타이어 편마모 없고요. 그리고 서스펜션 부식 규격 이탈 없습니다. 반대편 보겠습니다. 타이어 편마모 없고요. 서스펜션 부식 규격 이탈 없습니다. 앞쪽에서 미션 엔진 부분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엔진 그리고 미션 부분 보고 있는데요. 봤을 때 누유 없이 상태 좋은 거 확인되고요. 그리고 성능 점검 기록부도 함께 참고해 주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앞쪽 타이어 보겠습니다. 타이어 편마모 없고요. 금속 조인트 찢김 갈라짐 없습니다. 반대편 보겠습니다. 타이어 편마모 없고요. 금속 조인트 찢김 갈라짐 없습니다. 차량 전륜이고요. 하부 점검 마치겠습니다. 방금 살펴본 차량은요, 현대 그랜저 HG300 익스클루시브 차량이었습니다. 차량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아래 담당자 번호로 연락 주시면 되고요. 차량 번호 함께 알려주시면 더 좋다고 합니다. 저희 아차에서는 5일간 타보고 서비스 진행하고 있으니까요. 타보시고 결정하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였습니다. 감사합니다.